안녕하세요. 스타 뉴스룸의 함혜진입니다. 가수 임영웅이 최근 안방극장에 이어 넷플릭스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난달 29일 임영웅의 콘서트 실황 영화 임영웅 아임히어로 더 스타디움이 안방극장에서 처음 공개됐는데요. 자세한 내용 지금 바로 함께 하시죠. 영화 임영웅 아임히어로 더 스타디움은 지난해 5월 임영웅이 이틀간 약 10만 명의 관객을 동원한 공연 영상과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담았습니다. 당시 이 공연은 임영웅이 스타디움에서 처음 무대를 선보이는 것이어서 팬들의 큰 기대를 얻었는데요. 이에 치열한 티켓 예매 전쟁이 벌어졌고 공연 이후에도 호평이 쏟아진 바가 있습니다. 큰 인기를 끈 공연인 만큼 실황 영화 역시 지난해 8월에 개봉한 이후 35만 명의 관객을 동원했습니다. 이는 역대 콘서트 실황 영화 중 가장 많은 관객을 동원한 기록인데요. 영화관에 이어 안방 극장에서도 성공 신화를 이어갔습니다. TV조선 방송은 닐슨 코리아 기준 1부 4.8%, 2부 4%의 시청률을 기록했고 이번 설 연휴에 편성된 프로그램 중 높은 시청률로 평가됩니다. 이틀 뒤인 31일에는 넷플릭스에서도 인기를 과시했는데요. 해당 영화는 이달 넷플릭스를 통해 한국, 미국, 일본, 대만, 홍콩, 마카오에 공개됐는데 공개 직후부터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하루 뒤인 지난 1일에는 오늘 대한민국의 톱10 영화 리스트에서 4위까지 올랐습니다. 임영웅은 지난해 말부터 올해 초까지 서울 구로구 고척 스카이돔에서 단독 콘서트 임영웅 리사이틀을 열고 팬들을 만난 이후 휴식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그는 설 연휴 기간 중 지난달 27일 공식 팬카페를 통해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연휴가 되시길 바란다며 지금 이 순간에도 언제나 그랬듯 제자리를 지키며 반짝반짝 빛나는 별처럼 올해 여러분도 더욱 빛나는 한 해가 되시길이라고 인사했는데요. 또 공연 실황 영화가 TV조선을 통해 방송되던 날 이 공연의 무대 일부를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하며 행복한 설날 보내시라고 재차 설 인사를 전해 팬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한편 임영웅이 부른 세월 베고 길게 놓은 구름 한 조각 무대 영상이 1000만 뷰 영상으로 등극했습니다. 이 노래는 2006년 발매된 나훈아 덤 40주년 기념앨범 수록곡인데요. 임영웅이 부른 무대 영상은 2일 기준 1000만 뷰를 넘어섰습니다. 지금까지 스타 뉴스룸이었습니다.